녹화 시작. 녹, 녹화 시작. <laughs> 보여? 이렇게 하면 잘 보여? <laughs> 잘 보여? <laughs> 자, 강화 이벤트가 아닌데, 강화 이벤트가 아닌데, 자, 우리 라곰을 위해 내가 티도, 티도 내가 주문했어요. 라곰을 위한 티. 보이시죠? 이게 여자친구도 없는 게 까불어. <laughs> 자, 우리 라곰의 강화 멸망전. 강화 이벤트 아닙니다. 심정수 멸망전. 심정수 멸망전, 김재환 멸망전. 가봅시다. 빠르게 빠르게 가겠습니다. 아, 뭐 또 수건까지 걸쳐. 아, 더럽게 귀찮네, 진짜. 수건, 수건 말고 어떻게 이런 거, 이런 거 걸치면 돼? 자, 이거 걸치면 되니? 아유, 진짜 이런 것까지 시키지 마.
Feel the waves cut through me, hypnotized by the sound.
터지면 터지는 거고 붙으면 붙는 거. 오케이.
Hold tight, hold tight,
오케이. 확실히 강화 이벤트가 아니니까 이런 게 잘 터지긴 하네요. 어, 왠지 방금 기분 되게 괜찮았어. 자, 다이아 만 팔백 개 있습니다. 만 팔백 개 시작. 한 방에 붙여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 그냥 일 카로 그냥 막 갖다 박는다. 자, 이번엔 김재환. 오케이. 다 갖다 박을 거야, 오늘. 아, 근데 옛날에는 강화 이벤트 같은 거 없어도 강화 많이 했지. 사실. 사실 이사만루 강화 시스템 자체가 보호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냥, 자, 여러분, 그냥 강화 어차피 십 강은 하늘이 주는 거예요. 그냥 아무런 기대 없이 강화합시다. 김재환, 이번엔 김재환부터. 이번엔 심정수. 왜 이래, 이거.
어, 붙은 줄 알았어. 깜짝 놀랐죠. 자, 이번엔 다시 김재환. 아무런 기대 안 하고 해야 돼, 강화는. 소리가 좀 늦어? 어, 아, 지금 깜짝 놀랐어. 심정수 실제로 붙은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이 형 왜 안 붙지? 자, 이제 붙을 때 됐어. 그냥 아무 기대 없이 합시다. 천천히. 자, 여러분, 심장 뜨거워질 준비하세요, 이제. 이제 또 방송 천재 나옵니다, 이제. 슬슬 나올 때 됐어요. 못 보겠어? 아, 괜찮아. 언젠가 붙을 거야, 라고. 언젠가. 강화 포인트가, <clears throat> 아, 그만 얘기할게.
I was breathless, my heart restless.
자꾸 터지는데.
Felt like it was wrong, but I kept going to show I was strong. Pushing
성환님 비매 유저라고 카페에 저격 있는데요. 그런 얘기를 지금 여기서 왜 얘기하는 거야, 도대체. 그런 얘기를 여기서 왜 하냐고. 어, 붙은 줄 알았어. 괜찮아, 괜찮아. 아무런 기대 없이, 아무런 기대 없이 하다 보면, 아, 나 지금 구삼 붙였니? 아, 씨. 구삼 붙이면 안 되는 건데, 아, 씨. 구삼 마지막에 했어야 붙는 건데, 아. 아, 오늘 심정수의 십 강 못 만들었네. 아, 저 채팅창에서 저런 거지 같은 소리들 하니까 자꾸, 아, 이거 붙이는 건데, 아. 아, 아까 얘기 다 돼 있었어. 구삼 붙여준다고 아까 운영자랑 다 얘기 돼 있었다고. <laughs> 이빨, 이빨 깐다 또, 이빨. 와! <laughs> 야, 일일이 터졌다. 로또 사러 갑니다.
사실 오늘 좀 소리가 별로 좀 안 좋네, 이게. 어! 나이스! 맞어! 여러분, 일일 터지면 로또예요. 로또 사러 가세요. 로또 사러 가세요. 자, 김재환 붙였으니까 심정수 붙이러 갑니다. 여기서 하, 이거 한 방에 붙으면 레전드다, 진짜. 형님, 돈마블 형님들 그동안 진짜 욕해서 미안하니까 한번 붙어주세요. 와. 자, 김재환, 아, 이거 다 파시면 돼요. 우리 나곰님 너무 축하드리고요. 자, 일일 또 터트리러 갑니다. 아, 안 터지네. 여러분, 일일 터졌을 때 강화해야 되네. 매수했다고? 아, 진짜 이 심정수까지 딱 붙으면 진짜 레전드인데. 진짜, 야, 방송천재 한번 가자. 어? 방송천재 진짜 오랜만에 한번 또 가야지. 영길이 형님 매수할 돈 없으세요. 그러지 마세요. <laughs> 가자. 자, 다이아 지금 칠천 개 쏟았어요. 아, 이 일 터지는 거 쉽지 않은데?
그드라 곰님 쉽게 돈 길이.
오케이, 유튜브 즐겁게 보고 계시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유튜브 즐겁게 보고 계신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오케이, 라곰 너무 고마워. 라곰 널 위해 준비했어. 라곰 널 위해 준비했어. 라곰 널 위해 준비했어. <laughs> 직접 제작한 티입니다, 이거. 자, 식빵이 형, 식빵이 형 붙니?
그드라 곰님 쉽게 돈 길이. 알람 설정은 서비스.
그렇지, 알람 설정, 알림 설정 서비스. 과연, 과연.
과연 방송 천재 나오나? 서이산요. 아, 아, 색깔이, 색깔이 어둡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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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그렇지. 십 강을 하루에 몇 개 주기가 어렵지. 그지? 아쉽지만, 그래도 김재환, 김재환 십 강 너무 축하드리고, Ra곰. 이거 김재환 싹 다 이적시장 넘기시면 될 것 같아. 어, 이 정도면 만족했어? 다행이다. 김재환 스탯 한번 다시 봐줄까, 내가? 김재환 스탯 한번 봐줘? 이거 사실 스탯 볼 필요도 없어. 그냥, 그냥 박, 막 찍어도 돼. 스탯 봐줘, 이거? 오케이, 스탯 다시 한번 봅시다. 열기, 시그니처, 이걸로 보면, 자, 미리, 여기가, 코치진이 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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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사, 사. 오케이. 이렇게 나와주고, 장비 다 짠 거죠. 자, 스킬이, 얘가 스킬이 뭐 쓰니? 봉인해제, 득점권 컨파? 오케이. 득점권 컨파 없는 스킬로 따져도 되겠다. 그치? 자, 김재환. 김재환. 플러스 십 강. 이거 초기화 그냥 시킬게. 초기화 시켜주고, 어, 스킬 무시하고, 스킬 없다고 치고, 백삼십. 그러니까, L컨, R컨, 파워, 주력, 수비, 송구. 자, L컨, 백삼십, 백삼십, 백삼십구, 백삼십, 백삼십, 백삼십구. 뭐 스탯 찍어야 되냐, 이거? 선구, 야, 이거 선구는 안 봐도 되긴 하겠구나. 백십, 백십사, 백십오. 오케이. 유니폼, 이, 유니폼 당연히, 어, 유니폼 당연히 입고 있을 거고, 초록컨 기준, 십육 올라가면 백사십육, 백사십육. 자, 십육 올라가면 백오십오? 맞냐? 이거 백오십오 맞아?
맞네. 초록컨에 스탯 하나도 안 찍었어. 십일이면 백이십일. 어, 캠 원래 나 이렇게 잘라서 써. 캠 원래 이렇게 잘려, 잘라서 써요. 백십구, 백이십. 자, 자, 흑컨 기준. 흑컨이면 스킬 없어도, 야, 이거 스킬 다른 거 써, 그러면. 스킬 다른 거. 그냥 주자 없을 때 컨택 선구 쓰면 되겠네. 선구. 선구 좀, 선구 좀 챙기는 게 좋지 않냐? 아닌가? 자, 흑컨 백사십일, 백사십일, 백오십, 백십육, 백십사, 백십오. 이게 흑컨이면 마이너스 오예요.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 자, 여기에 구, 구. 한번 일단 구는, 구랑 구 찍어주고, 구, 구. 자, 파워에 안 찍어도 돼. 파워에 안 찍어도 되면, 주력에다가 오지게 찍어. 자, 주력, 송구, 수비 열 개씩 찍어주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찍어주면 되겠다. 야, 주력에다가 줄래? 그냥 주력에다가 많이 줄까? 주력에다가 오지게 줄까? 아, 이거 포수야? 아, 너 포수구나. 그러면, 어, 수비 찍을 필요 없고, 송구에다 오지게 주자. 주력 송구에다가 이렇게 몰아주면 되겠잖아. 그지? 어? 딱 맞았네? 아, 여기 안 찍었구나. 아, 왜 이걸 왜 안 찍었니? 여기에 아홉 개, 여기 아홉 개, 여기 아홉 개. 아! 딱 나왔네? 구, 구, 십팔, 십. 구, 구, 십팔, 십, 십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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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어, 여기 딱, 딱 됐네? 고? 고? <laughs> 파워에 하나도 안 찍어도 돼. 그러면 어떻게 스탯이 나오냐면 구, 구, 주, 십팔, 그 다음에 이게 포수야. 그래서 흑컨에 백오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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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삼십사, 백십사, 백이십오. 이렇게 가. 자, 빨컨이면, 빨컨이 백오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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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사십사, 어, 주력 백, 김재환 주력 백사십사, 백이십사, 백삼십오, 송구 백삼십오. <laughs> 이거 개사기네, 이거.
야, 이거 무서워서 이거 어떻게. 야, 김재환 만나면 걸러. 김재환 만나면 걸러. 아니, 파워에다 일도 안 찍었어. 장비 강화를 얼마나 한 거야? 어우, 많이도 했네, 또. 어우, 이거. 아무튼, Ra곰 축하드리고, 다음에 심정수까지 한번 붙여주도록 노력해봅시다. 어, 야, 근데 진짜. 와. 야, 두산도 올 시그니처 덱 하니까 진짜 개간지나네. 근데 지명타자 이종욱 뭐야? 지명타자 이종욱의 김동주 일루수 뭐야, 이거. 아무튼 너무 축하드리고, 녹화는 여기까지.